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몸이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시어 질병이나 이런 걸 다 퇴치를 하여서 운동을 또 열심히 하시고 산사도 좀 다니시고 좀 많이 운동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. 걷기 운동도 적당하게 스트레칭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기순환이 잘 되고, 절에서 하는 부처님 전에 기도하는 108배 하는 엎드려서 하는 거, 그거를 하게 되면은 기순환이 굉장히 잘 됩니다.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뭐 기타 등등 할 때는 피순환이 잘 되는 게 기도입니다. 절에서 하는 기도, 그런 의식을 좀 행하시고 항상 기지개를 많이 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피순환도 잘 되고 관절 이런 게 조금 부드러워집니다. 항상 여러분도 또 잘 하시겠지만은 제가 또 참고사항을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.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자. 모든 사람들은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